돈가스집에서 밥을 넉넉하게 챙겨달라고 했다가 사장으로부터 진상 취급을 받았다는 사연이 전해져 논란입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돈가스집 제가 진상인지 알고 싶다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인데요. 글쓴이 A씨는 자주 가는 돈가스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늘 밥량이 부족하다 생각했던 A씨는 해당 돈가스집에 갈 때마다 밥을 조금만 더 달라 요청했고 이에 사장은 A씨가 방문하면 밥을 넉넉하게 챙겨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 방문한 가게 홀에는 사장이 아닌 알바생이 근무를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A씨는 평소처럼 미리 말 안 하면 밥이 적게 나와서 그런데 밥을 넉넉하게 달라고 부탁했지만 알바생은 평소 사장이 주던 밥보다 적은 양을 내어주었다고 합니다. 이에 A씨는 밥을 조금 더 넉넉하게 줄 수 없냐고 물었고 알바생은 밥 한 공기에 천 원이니 추가 주문을 하셔라고 안내했다고 하는데요. 알바생의 말에 A씨가 그래서 시키기 전에 밥 좀 넉넉하게 달라고 말했던 거고 두 숟갈 정도 더 줄 수 없냐고 재차 물었지만 알바생은 안 된다는 대답뿐이었다고 합니다. 기분이 상한 A씨, 결국 A씨는 계산을 할 때 밥 먹다가 더 달란 것도 아니고 주문 전에 조금 더 달라고 부탁했는데 그게 어렵냐고 불만을 토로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주방에서 나온 사장은 내가 당신한테 퍼준 밥이 얼마나 되는데 호의를 베풀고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냐며 A씨에게 분노를 쏟아냈다고 합니다. 거의 쫓겨나듯 가게에서 나왔다는 A씨는 제가 두 공기 아니면 한 공기 가까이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항상 밥이 적어서 반 공기 정도 더 챙겨주셨었다며 밥 구걸하러 온 것도 아니고 매장에 있던 사람들이 다 쳐다봤다고 억울함을 토로했는데요. 제가 진상인 거냐고 묻는 A씨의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공깃밥 추가 금액이 있는데 계속 더 달라고 한 건 진상. 양이 마음에 안 들었다면 애초에 그 가게를 가지 말았어야지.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더니 딱 그 상황이네 라며 A씨의 행동이 잘못됐다고 본 반면 일각에선 계속 추가로 밥 챙겨주다가 안 주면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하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